프로야구 선수협 파 등급제 수용 결정 샐러리캡은 더 논의하기로. 이일 오후 서울 강남구 임피리얼 팰리스 호텔에서 열린 한국 프로야구 선수협회 총회에서 이대호 선수협회장이 취재진의 질문에 답하고 있다. 이천십구 점 일이 샐러리캡만 조율된다면 나머지는 받아들이겠다는 입장이다.
세 살배기 침실로 날아온 총알 목숨 구해준 귀여운 영웅은 한 어린아이가 평소 가지고 놀던 인형 덕분에 목숨을 구해 화제입니다. 현지 시간으로 지난달 이십팔 일 미국 씨엔엔 등 외신들은 최근 위스콘신주에서 일어난 총격 사건에서 극적으로 목숨을 구하게 된 세 살 여자의 사연을 소개했습니다. 지난주 일요일 메디슨의 한 주택가에서는 격렬한 총격전이 발생했습니다. 이날 두 집단으로 나뉜 괴한들은 서로를 향해 총을 쏴댔고 사건 이후 현장에서는 무려 마흔다섯 발의 탄피가 회수됐습니다.
영업이익 육십육 감소한 현대제철, 명예퇴직받는다. 금융권처럼 삼 년치 월급 제공, 인건비 절감. 현대제철이 만 오십삼 세 이상 사무직원을 대상으로 명예퇴직을 실시한다. 신청자에게는 삼 년치 월급을 주기로 하면서 금융권급 파격 조건을 내걸었다. 정년이 몇 년 남지 않은 사무직원에게 새로운 기회를 준다는 명목이다.
교육부 수능 성적 사전 유출 인정조기 발표는 안 해. 오늘의 핫이슈. 이천이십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성적 발표를 사흘 앞두고 일부 수험생이 미리 성적표를 확인한 것과 관련해 교육부가 사전 유출 사실을 인정했다. 교육과정평가원의 허술한 보안, 관리 시스템이 도마에 올랐다. 교육부 관계자는 이 일 재수 이상 수험생들의 한 사이트에 접속해 본인의 점수가 확인된 부분이 있는 것으로 평가원으로부터 보고받았다며 수능 성적 발표를 이틀 앞두고 모의 테스트 기간 중 연결된 것으로 보고 받았다고 말했다. 이어 최초 비정상 접속 시점은 일 일 늦은 밤 된 것으로 알고 있다며 접속자 처벌 여부에 대해서는 평가원이 판단할 것이라고 설명했다.
글로벌 브랜드의 향기 마케팅 성공 전략. 소비자의 기억 감정과 소통. 소비자는 감각을 통해 제품이나 서비스의 가치를 인식한다. 시각적으로 더 아름다울수록, 공간에 더 매력적인 음악이 들릴수록, 촉각이나 미각의 자극이 만족스러울수록 소비자의 인식은 향상된다. 공간이나 제품의 향기를 이용하는 향기 마케팅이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좋은 향기는 소비자들을 감각적으로 더욱 만족하게 해 경험과 제품에 대한 좋은 인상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이다.
문 대통령 민생법안 흥정거리로 전락시키는 것이 있을 수 없어. 자유한국당 필리버스터 작심 비판. 문재인 대통령이 이 일 오후 청와대 여민관에서 열린 수석 보좌관회의에서 머리 발언을 하고 있다.
청와대 사진기자단. 문재인 대통령이 이일 민식이법을 포함해 백구십구 개 법안에 필리버스터를 신청해 입법을 막은 자유한국당을 향해 국민을 위해 꼭 필요한 법안들을 정치적 사안과 연계해 흥정거리로 전락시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작심 비판했다. 문 대통령은 이날 청와대에서 열린 수석보좌관회의에서 안타까운 사고로 아이들을 떠나보낸 것도 원통한데 우리 아이들을 협상카드로 사용하지 말라는 절규까지 하게 만들어선 안 된다. 아이 부모들의 절절한 외침을 무겁게 받아들이는 국회가 되어야 할 것이라고 말했다.
또래 남아가 딸에게 성남 어린이집 성폭력 의혹 파문, 다섯 살 내 딸, 여섯 살 남아에게 성폭력 당했다. 성남 어린이집 성폭력 의혹 일파만파 피해 아동 부모 충격과 고통의 짐승처럼 울부짖었다가 해아동 부모가 되레 고소한다며 압박 공분하는 누리꾼들과 해 아동 부모부 풀려진 부분 많다. 반발하는데 성남 어린이집 성폭력 의혹 법정 공방으로 경기도 성남의 한국공립어린이집에서 만 다섯 살 어린이가 또래 친구에게 성폭력을 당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최진봉 교수, 전지현 변호사와 관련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 사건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면서 청와대 국민청원도 등장했습니다. 피해자 측이 주장하고 있는 내용은 무엇이고 피해 아동의 현재 상태는 어떤지 궁금합니다.
원포인트 본회의 vs 꼼수. 국회 완전마비. Posted 이천십구만 천이백이 천사백오십. 한국당이여 원포인트 민생 본회의 수용해야. 민주당 필리버스터 철회하면 한국당과 협의. 오늘 예산안 처리 법정 시한 처리 어려울 듯. 바른미래당 정치정에 세워야 철저한 조사. 한국당의 필리버스터 신청 이후 국회는 완전히 마비 상태입니다. 한국당은 원포인트 본회의로 민생법안을 처리하자고 주장하고 있지만 민주당은 꼼수라며 필리버스터 철회부터 요구하고 있습니다. 국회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유재수 감찰 무마 의혹 공개심의위 첫 사례 쿰 수사 상황 공개할까? 형사사건 공개금지 이달 시행, 심의위서 공개 여부, 범위 결정. 연합뉴스. 법무부가 발표한 형사사건 공개금지가 이달부터 시행에 들어간 가운데 서울 동부지검이 이일 유재수 전 부산시 경제부시장 사건 관련 공개심의위원회를 연다. 이번 심의위원회는 검찰의 수사 상황 공개 여부에 대한 일호 안건으로 기록될 것으로 보인다. 서울 동부지검은 이날 유재수 전 부시장 사건과 관련해 오늘 공개심의위원회를 개최한다며 기소 전 사건 수사 상황을 공개할 것인지, 공개한다면 범위를 얼마만큼으로 할 것인지를 결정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이는 법무부의 형사사건 공개금지 등에 관한 규정에 따라 대검찰청이 마련한 형사사건 공개 심의위원회 운영 지침의 첫 시행 사례로 알려졌다.
에스케이하이닉스, 디램 출하량 증가 기대로 이익 전망치 하나. 하나금융투자는 이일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대해 디램 빅 그로스 전망치 상향으로 이익 추정치도 올려잡았다며 투자 의견 매수와 목표 주가 구만 팔천 원을 유지했다. 김경민 하나금융투자연구원은 에스케이하이닉스 탐방 시 최대 관심사는 디램 빅 그로스라며 종전 전망 대비 소폭 높은 칠 증가로 추정된다고 설명했다. 김 연구원은 디램 빅 그로스 전망치 상향 조정에 따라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사 분기 영업이익 전망치를 사천백오십오억 원에서 사천이백삼십사억 원으로 일 점 구 소폭 상향 조정한다며 특히 재고자산 평가손 외 추가적 플러스 확립 요인 감안 시 사 분기 영업이익은 오천억 원을 웃돌 수도 있다고 분석했다.
태사자 김형준 택배, 그냥 열심히 사는 거지 알고 보니 원조 엄친아. 태사자 김형준, 강남 팔학군 출신, 외대 불문과 졸업 후 대학원까지 쇼핑몰 운영할 때도 직접 배달, 직업엔 귀천없다. 그룹 태사자 출신 김형준이 택배 기사로 일하는 것을 전하면서 이력이 이목이 쏠리고 있다. 김형준은 지난 십일월 이십구일 방송된 제이티비씨 슈가맨 시즌쓰리에서 그룹 태사자 완전체 무대를 선보였다. 이후 근황을 전하면서 택배 배송 일을 하고 있다고 밝혀 화제가 됐다. 김형준은 지난 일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택배 배송 인증샷을 게재하면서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열심히 재밌게 살고 있다며 사업하다 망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돈이 많아서 취미로 하는 것도 아니다고 당당하게 소신을 밝혔다.
하스스톤 드려 용의 강림 이벤트 오늘 시작 보드나라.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의 하스스톤 최신 확장팩 용의 강림 출시를 앞두고 하스스톤을 사랑하는 열혈 팬들의 성취를 기념할 수 있는 특별한 선물이 찾아간다. 한국 플레이어들을 위해 특별히 마련된 드려 용의 강림 이벤트는 십이월 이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아시아 서버 내 대한민국 계정을 보유한 플레이어라면 누구나 손쉽게 참여할 수 있다. 참여하는 것만으로 총 오만 명의 플레이어들에게 어둠의 구원자 카드팩이 하나씩 선착순 기본 선사된다. 드려 용의 강림 이벤트의 핵심은 뛰어난 하스스톤 실력을 발휘하는 플레이어들에게 주어지는 특별한 키아트 액자다.
제주의 대표 신문 한라일보, 한국 프로야구 포지션별 최고의 선수에게 주어지는 골든글러브 후보가 확정됐다. 케이비오는 이천십구 신한은행 마이카 케이비오 골든글러브 후보 백여 명의 명단을 확정해 이일 발표했다. 지난해 구십칠 명보다 다섯 명이 늘어 역대 최다 후보 수를 기록했다. 투수 부문 후보는 조시 린드블럼, 유희관, 이영하, 이용찬, 에릭 요키시, 제이크 브리검, 최원태, 김상수, 김광현, 앙헬 산체스, 문성원, 박종훈, 서진용, 하재훈, 타일러 윌슨, 케이시 켈리, 차우찬, 고우석이 이름을 올렸다.
김승연 회장 장남 김동관 씨 경영 전면의 부사장 승진, 승진 인사에 김승연 회장 의중 들어가. 김승연 한화 회장의 장남 김동관 한화큐셀앤드 첨단 소재 전무가 부사장으로 승진했다. 김 부사장이 내년 일월 합병되는 한화큐셀과 한화케미칼의 경영 전면에 나설 것으로 관측된다. 후계 승계가 가속화되는 양상이다. 한화큐셀은 이일 이전에 전무직이었던 김 부사장의 승진 인사와 함께 총 열네 명에 대한 임원 인사를 단행했다고 발표했다.
김승현, 예비신부 장정윤 작가 얼굴 최초 공개, 어여쁜 적 엠비엔 뉴스 일. 배우 김승현이 예비신부인 알토란의 장정윤 작가의 얼굴을 최초로 공개했다. 타 방송에서 장정윤 작가를 멀리서 포착한 영상을 공개한 적이 있지만 가까이에서 얼굴을 공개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지난 일 일 방송된 엠비엔 알토란의 오프닝에서는 한 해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다. 이날 엠씨 왕종근은 한 해를 돌이켜보면 저희가 어떻게 시청자들에게 더 맛있고 영양가 있는 음식을 해드릴 수 있을까 고민도 많이 했다고 운을 뗐다.
황교안 읍참마속 외치며 복귀, 청합 천막사 무기한 현장 직무, 대여투쟁, 통합 관련 두 가지 메시지도. 삼 대 친문게이트, 정의 심판대에 올리겠다. 읍참마속, 보수, 중도, 자유민주세력과 통합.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는 단식 종료 나흘 만인 이일 청와대 앞에서 현장 최고위원회의 주재로 당무에 공식 복귀했다. 국민의 명령을 받아 단식에 들어갔고 국민의 성원으로 다시 태어났다고 소회를 밝힌 황 대표는 이날부터 단식 농성장을 당 대표 천막 집무실로 바꿔 업무를 이곳에서 보기로 했다. 황 대표는 이날 오전 청와대 사랑채 앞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의에서 단식을 시작할 당시 목표 세 가지 중 지소미아는 연장됐으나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 연동형 비례대표제 선거법에 대한 여권의 밀어붙이기는 아직 진행 중이라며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해 양대 악법은 반드시 막아야 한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황 대표는 제가 단식하는 동안 문 정권의 본질과 정체를 드러내는 삼 대 친문게이트 의혹이 제기됐다며 대여투쟁을 강조했다.
축구장 열 개 크기, 저유황유 설비공사, 막바지 구슬땀, 내년 선박 연료유 재편 대비, 고유황유 서항 제거 고도화, 내년 일월부터 시행되는 국제해사기구 이천이십은 역사상 가장 강력한 해운 규제로 꼽힌다. 선박 연료유의 황함량 기준을 현행 삼 점 오에서 영 점 오 미만으로 낮추는 것이 골자다.
미 해군함 오염수 바다에 버렸다. 에프비아이 폐수 처리 업체 조사. 미 해군함 오염수 바다에 버렸다. 에프비아이 폐수 처리 업체 조사. 이천삼 년부터 미 해군 폐수 처리한 업체. 로널드 레이건함 선원 녹색 기름 목격. 미 해군 전함의 오염수 처리를 담당하는 일본 하청업체가 폐수를 그대로 바다에 버렸다는 의혹에 대해 미연방수사국 등이 수사에 나섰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일 일 보도했다. 더블유에스제이에 따르면 에프비아이, 미 법무부, 미 해군은 일본의 오염수 처리 하청업체 가토 고산이 미 전함에서 발생한 폐수를 이천팔 년부터 일본 항구 세 곳에 방류하고 이를 은폐했는지 조사를 벌이고 있다.
간토 고사는 이천삼 년 미 해군과 용역 계약을 하고 이후 미 해군 전함의 오염수 처리를 해왔다. 도쿄만 인근 가나가와현, 요코스카, 나가사키현 사세보, 오키나와에 정박한 미 군함의 폐수 처리를 담당하고 있다.
화웨이 런정페이 회장, 딸 멍완저우, 미중 무역전쟁 협상카드. 중국 통신장비 업체 화웨이의 런정페이 회장은 미국의 요청으로 캐나다에서 가택연금 중인 딸이 미중 무역전쟁의 협상카드가 됐다고 밝혔다. 일일 씨엔엔에 따르면 런 회장은 인터뷰에서 딸인 멍완저우 화웨이 부회장 겸 최고 재무책임자와 관련해 멍 부회장은 이런 상황에 놓인 걸 자랑스럽게 여겨야 한다. 두 나라의 싸움에서 멍 부회장은 협상 카드가 됐다고 말했다. 런 회장은 멍 부회장이 고통받고 있지만 강해질 것이라고 밝혔다.
의대 지원하면 불이익 주겠다. 서울과학고 교육비 천오백만 원 환수키로. 서울과학고 내년 신입생부터 의대 지원하면 수상실적도 취소. 의대 진학 희망자에겐 일반고 전학 권고키로. 서울과학고등학교가 내년 신입생부터 삼 학년 때 의과대학에 지원하면 삼 년간 지원받은 교육비 천오백만 원을 되돌려받고 교내 대회에서 받은 상을 모두 취소하기로 했다. 또 내년부터 진로교육 시 의대 진학을 원하는 학생에게 일반고 전학을 권고하기로 했다. 서울시 교육청은 이일 이천이십일 서울과학고 선발제도 개선 및 이공계 진학제도 강화 방안을 내놓고 내년부터 의학계열 진학을 억제하기로 했다. 이 학교는 영재교육법에 따라 과학, 기술 인재를 키우고자 설립된 영재학교다.
김태우, 청특감반원 죽음의 백원우, 너희들 죄 받는다 분노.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공개 비판도, 검찰의 철저한 수사 촉구 목소리도. 백원우 전 청와대 민정비서관이 운영한 이른바 백원우 별동대에서 근무한 검찰 수사관이 전날 검찰 조사를 앞두고 숨진 채 발견된 가운데 김태우 공익제보센터 공동대표가 백 전 비서관을 향한 분노를 쏟아냈다. 숨진 수사관은 청와대 하명수사 의혹과 관련한 사건의 참고인 신분이었다. 김 공동대표는 이일 오전 자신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김태우티비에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라는 추모 영상을 올렸다. 그는 영상을 통해 형동생 하는 사이로 서글서글한 성격에 능력 또한 출중한 배울 점 많은 사람이었다며 이 상황 보면서 분노를 참을 수 없다고 말했다.
이영애 사부 가르침, 뉴질랜드 특집 예고까지 집사부일체 최고 십 점 오. 대규모 뉴질랜드 특집을 예고한 에스비에스 집사부일체가 최고 시청률 십 점 오를 기록했다. 지난 일 일 방송된 집사부일체는 가구 시청률 팔.
런던 테러 희생자 두 명, 케임브리지대 출신, 범죄자 재활 돕다 참변, Posted 이천십구만 천이백이 천이십칠, 런던 테러 희생자 두 명, 케임브리지대 출신, 가석방된 테러범이 저질러 가석방 제도 비판 제기. 영국 런던 브릿지 테러 희생자 두 명이 케임브리지 대학 출신으로 범죄자 재활을 돕다가 참변을 당했습니다. 이번 테러가 가석방 상태의 테러범에 의해 저질러져 영국에서 가석방 제도 개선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사흘 전 영국 런던 브릿지에서 시민들이 테러범을 제압하고 있습니다.
배출가스 오 등급 차량 제한 일곱 시간 동안 이백오 대 단속 과학테러 규모가 벌써 미세먼지 피해를 최대한 줄이기 위해 서울시가 시행하는 고강도 사전 예방대책인 미세먼지 시즌제가 시작됐다. 지난 내년 삼월까지 진행하는 미세먼지 시즌제의 대표적인 정책인 녹색교통지역 내 배출가스 오 등급 차량 과태료 부과도 일 일 오전 여섯 시를 기해 시작했다. 녹색교통지역은 서울시가 한양도성 자리를 따라 설정한 서울 도심부 친환경 교통진흥지역이다. 주로 서대문 안쪽이 해당된다.